자, 11번은 처음 보지만 아마 집중했으면 8, 90% 학생이 맞추는 거예요. 읽어보면 알잖아요. 읽어보면은 4번 봐, 4번. 아니, 그 대상자 금마가 경찰의 지시 통제를 안 따릅니다. 근데 비협조적이지만 금마가 경찰관이나 제3자에서 직접적인 위해를 가하는 정도는 아니다 말이야. 말은 안 따르지만. 근데 금마한테 뭡니까? 금마한테 경찰봉이나 방패 등으로 신체 중요 부위, 어딘지 모르겠지만 중요 부위라든가 급소를 가격하면은 큰일 나잖아요. 이건 뭐고? 남용 아이가 남용. 다른 말 인권 침해되는 거지. 이런 거는 틀리면 안 돼요. 이런 거. 사실 이건 조금만 집중해서 풀면은 읽어보면요, 거의 맞출 수 있습니다. 대충 읽어보면 틀리겠지.